왜 카본이죠? 나 엔스인데.
저 어제 족구해가지고 몸이 너무 힘들어가지고 타고 다시 왔어요.
부산에 런 트립 왔습니다.
안녕하세요, 참이 브이로그 구독자님들.
이제 짱참미다.
바뀌었어요?
아, 짱참미.
짱참미 구독자님들 안녕하세요.
414명의 구독자거든요.
네.
많이 늘었죠?
저도 그 중에 한 명입니다.
아, 맞습니다. <laughs> 아, 맞아.
저도 한 명입니다. 대답이 없는 명수.
가봅시다. 부산으로. 예, 바다 냄새가 난다. 왜요? 같이 가요.
이 장면이 너무 웃기다.
뭐 하시죠? 예쁘다. 수환이 행복해라.
<laughs> 멋진 거 놓칠 수 없지.
요즘에 나오는
<laughs> 새소리 안 들려? 들립니다. 여긴 동백섬입니다. 러너들이 진짜 많아요. 코스가 일단 너무 좋고, 아, 여기는 한 번 와선 될 곳이 아니네. 매주 와도 아쉬운 곳이겠다. 오늘의 열 촬영하고 있는 은지입니다. 빨리 커피나 한 잔 마셨으면 좋겠다. 커피 땡기네요. 그렇지 않나요?
네.
7km 지났습니다. 송정 가는 길입니다. 너무너무너무 예뻐요. 너무 멋있어. 너무 행복해요. 어떡하지?
꿀인데.
복수합니다.
아, 너무 좋아요.
끝내줘.
네, 여기는 해운대. 지금 한 15km 왔거든요. 한 5km 정도만 더 뛰면 네, 될 것 같습니다. 너무 기분 좋네요. F 감성의 찬미 언니.
아, 입수하고 싶다. 입수할 수 있죠?
너무 땡겨요. 런트립을 끝내고 브런치 먹으러 왔습니다.
20km 가볍게 성공.
<laughs>
너무 쉬웠다.
배고파요.
배고파요, 진짜. 지금 웨이팅.
는 굴하고 너무 힘들었어.
수환이 힘들어서 또 뛴대요.
맞아.
너무 힘들어.
진짜 역설적이지 않아? 너무 힘들었기 때문에 저녁에 또 뛰겠다는 게.
안 뛸 수도 있어.
아, 뭐야. 맛있게 먹어봅시다. 커피 빨리 먹고 싶네요. 자, 분위기가 너무 좋습니다. 너무 멋지지 않나요? 감사합니다. 와우. 너무 맛있겠다.
두 사람은 이제 평생 서로의 러닝메이트로서 행복한.
믿기진 않겠지만 아직 6월 1일이 끝나지 않았습니다. 부산에 갔다 왔고 20km 달리고 네, 다시 불곡사 <laughs> 또 뛰러 나왔어요. 이런 말도 안 되는 일을 명수환이랑 뛰러 나왔습니다. 자, 오늘 어떻게 뛸 것인지 생각을 해보자.
뭐 누나 페이스에 맞추면 되지. 나는 이미 한번 뛰어.
네, 오른쪽이요. 한 마리 공룡 등장.
보여? 가야 돼. 가야 돼. 우리도 포즈 해야 될 거 아니야? 뭐 하지? 이거 할까?
오늘 별로 빡세지 않다고 했거든요.
아. 야, 준영이 진짜 너무 멋있어서 내가 지금 할 말이 없다.
오케이, 빨리 오세요, 빨리 오세요. 오늘 장참미 위한 훈련이니까.
이야, 어떡해. 감동받아 버렸어. <laughs> 가자.
저기 나무 사이에서 축구 골키퍼를 했었거든.
어.
나무와 나무 사이에서.
정도지. 예. <laughs> 뭐 애기 같다. 귀여워라. 맞아, 꿈을 가꾸는 행복한 학교.
약간 우영우 나무 이런 거 아니야?
맞아.
그날 다음날 아침까지 이제.
오.
오.
에미니.
무섭게만 한다는 생각으로.
잘 따라가시면 되고, 저희 뛸 때는 저희 느린 속도가 아니에요.
하기 싫어.
누나 할 수 있습니다.
오, 잘하노.
셋, 넷, 다섯, 여섯.
하나, 밑에 선택이다. 둘, 셋,
더 내려가세요. 더 내려가. 무릎 펴. 더 내려가.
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
<laughs>
네. 지금 몇 시죠?
뭐라고요? 지금요? 지금 모르겠는데요.
그게 중요한데요.
왜요?
오늘 힘들 테니까요.
아니, 뭔 소리냐고요, 그러니까.
많이 뛸 거라고요.
갑자기요?
네.
아까 많이 안 뛸 거라 그랬잖아요.
많이 뛸 겁니다.
몇 킬로나요?
15.
15? 아, 즉흥적이네요.
안민 갈 겁니다.
안민 갈 거라고요?
안민을 오르진 않고 안민을 찍고 올 겁니다. 가시죠.
지금 7km 지났고 명수하는 쌩쌩함. 진짜 안민고개까지 갈 예정입니다. 신났어, 춤추고. <laughs> 아니, 힘들어 죽겠는데 <laughs> 춤추고. <laughs> 예.
몸에 좋은 게 아니고?
몸이 좋다기보다는.
10km, 10km. 잡아라! 마지막 바퀴.
힘우퍼 뭐하죠?
우프 어딨어요?
<laughs>
미치겠네 정말.
아, 너무 웃겨. 저 1.8이었어. 여기였어. 아, 너무 예쁘다, 혜민아. 아.
여기 너무 예뻐. 역광이지만.
어쩌면 다행일지도요.
<laughs>
한참 뭐라고 했는데. 뭐 할 건데? 포즈? 이거야 우리는. 너네 뭔데? 우리 <laughs> 차마 따라할 수 없다.
오늘도 팀 우퍼 안 왔죠? 팀 우.
쟤 딴 거 해. <laughs>
시간 뭐야?
야,
갑시다.
사진 기대됩니다. 얼른 집에 가서 봐야겠어요.
이거 계속 동영상이었어요, 언니?
네, 동영상이었습니다. 내 거를 좀 눌러주시겠어요? 오케이. 헤.
언니, 우리 50개 채울까요?
오케이.
20개 더.
네, 오케이. 볼까요?
시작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준영이가 한 말을 다시 한번 내뱉어보는 한성크. 힘들수록 집중해야 돼.
1분 동안 하는 거야. 자, 자기 페이스 맞춰서. 누나도 몸이 안으로 좀 더 들어와.
이렇게?
아니,
앞으로, 앞으로.
발이 안으로 들어와봐.
몸이 앞으로 더 와. 일자로 되게 팔이 최대한.
이렇게?
아니, 어깨가 안으로 더 들어오라고.
아니. 어깨랑 아, 이렇게?
네, 손목이랑 일자.
이렇게?
자, 준비. 시간초 준비. 갑시다. 고!
하세영아 맛있는 걸 안 먹었네. 오늘요? 계란을 얼마나 맛있는 거. 고!
파이팅!
난 이거 높여서 찍어야 되는 거네.
이거 릴스.
아, 릴스. 릴스는 짧게 나오니까 가만히 있는 게 또 매력이지.
<laughs>
그냥.
그래서 지금 현대 현 시대에 젊은 세대들이 느끼고 있는 그래서 마냥 그거를
오랜만에 카메라를 켰습니다. 보이시나요? 6시 54분. 정규런 하는 날인데 조금 빨리 왔어요. 빨리 온 사람들은 다 다른 데 뛰러 갔나 봐요. 3, 4km만? 네, 혼자서 깔짝깔짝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벌써 상탈의 러너들이 있습니다. <laughs> 보고 살포시 뛰어보도록 할게요.
오, 좋다. 이야. 이야. 좋다.
잘한다. 한 번 더요?
자, 슈. <laughs> 해말누.
참석률 미쳤다. 저기 애들 어딨냐?
천천히, 천천히 출발해. 천천히 출발해. 천천히. 그렇지, 누나 좋아.
이것도 앞꿈치예요?
무조건 앞꿈치야. 천천히, 그냥 천천히. 천천히. 천천히.